아, 여러분 이제 우리가 두 번째 강의 존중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좀 더 깊이 고민하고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어, 피아제의 이론을 가지고 이 문제를 좀 더 깊이 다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같이 좀 생각하면서 강의를 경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말이죠. 발달 심리학을 공부하게 되어지면 피아제의 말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인간이 너 중심의 이타성을 생각할 수 있는 나이가 언제냐라고 말할 때 구 세거든요. 구 세. 아홉 살 되어지면 인간이 조작 기능이 발달한단 말이죠. 조작은 가역적 사고활동을 의미하거든요. 나 말고 너가 어떤 입장과 어떤 상황이 있을까 생각해 볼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게 인지 능력인데 이건 내가, 내가 의도적으로 발전시키려고 계속 노력을 해야만 만들어지는 거지. 그렇지 아니하면 성숙하다고 우리가 말하고 있는 사람도 어느 순간에 가면 이기적이고 사람이 한순간에 바뀝니다. 왜 그러냐? 본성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매 순간 매 순간 내가 삶의 이타성을 가지고 내가 너를 바라보려고 하는 노력이 있어야 그 영역과 그 상황과 그 관계와 그 문제에 들어가서 내가 이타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이타적이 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영역이 어딜까요? 부부관계와 가족관계입니다. 사람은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이기성이 더 많이 작동합니다. 그 관계는 긴장할 마음이 없고 그 관계는 이타성을 생각할 마음이 없는 거예요. 왜? 사랑하는 사이이기 때문에. 사랑하면 나에게 잘해주어야지. 사랑하면 네가 나한테 도움을 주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내게 무엇인가 혜택을 주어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단 말이죠. 이게 바로 인간의 이기성이고 인간의 욕망인데 이 욕망이 이제 너를 지배하고자 하는 욕망이란 말이에요. 참 여러분, 저도 제 삶을 가만히 돌아보고 또 매 순간 돌아보고 제가 주변에 많은 사람들과 상담을 하면서 사람을 돌아볼 때 참 이 문제가 정말로 해결되기 어렵구나.
특별히 이제 가정폭력을 이제 우리가 살펴보게 되어지면 대체로 아직까지는 가해자가 남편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남편에게 묻습니다. 왜 아내를 때리냐? 이렇게 묻게 되어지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내가 내 말을 듣지 않아서 혹은 아내가 나를 무시하기 때문에 때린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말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 이건 정말 어, 상상할 수 없는 이제 구시대적 발상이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 시대에 많은 사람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아내 입장에서 남편을 도우려고 하는데 남편이 무엇인가 합당하지 않은 주장을 하고 계속 그걸 밀고 나가면 남편에게도 손해가 되어지고, 남편의 손해는 결국 아내의 손해고 가족의 손해니까 아내 입장에서 그걸 거절하거나 막을 수 있단 말이죠. 또 막아야 하고. 자, 그런데 이 남편은 아내의 거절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폭력을 써서라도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너를 굴복시키겠다. 이런 마음이 있죠. 사실 뭐 남편이 그 아내를 굴복시키려 하는 이런 마음이 남편에게만 있냐? 그렇지는 않죠. 아내도 어떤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남편을 굴복시키죠. 실제로 이제 제가 이 삶의 현장에서 보면 여자가 훨씬 더 우수하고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자가 마음을 먹으면 남편을 쓰러뜨리는 것은 삽시간의 문제거든요. <laughs> 여자는 양뇌를 동시에 쓸 수 있으니까. 남자는, 남자는 오른쪽 뇌를 쓰면 왼쪽 뇌를 못 쓰고 왼쪽 뇌를 못 쓰면 오른쪽 뇌를 못 씁니다. 부분적으로 쓸 수밖에 없는데 그 능력이 제한돼 있어요. 여성 동시에 양뇌를 다 쓰니까 얼마나 많은 능력을 행사하겠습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여자가 더 강해지잖아요. 남자는 더 약해지고 심리적으로. 자, 그러니까 중년기 이후의 여성들이 남편을 실제로 지배하는 것은 더 분명한 일이죠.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거나 사람을 제압하려고 하거나 사람을 내 뜻대로 움직이려고 하는 이런 욕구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폭력이지만, 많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는 폭력을 쓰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쓰는 폭력은 이 정도는 괜찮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폭력을 행사하는데 폭력을 행사하는 그 폭력이 작으려고 하면 내가 얼마나 폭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을 알아야 되거든요. 폭력을 행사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폭력을 행사하는 거예요. 폭력을 작게 행사하려고 하면 내가 내 폭력을 알아야 됩니다. 실제로 이제 이천십오 년에 기혼 부부의 폭력 발생률을 조사해 보니까 오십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부가 두 커플 중 한 커플은 하루에도 여러 번 자주 폭력을 경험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폭력인가? 내용을 이제 살펴보니까 정서적인 폭력이 사십이 점 팔 퍼센트로 제일 많았습니다. 우리가 분위기로 정서적으로, 그죠? 굉장히 많은 폭력을 행사한단 말이죠. 특별히 부부관계에서 여러분 그 공격하고 위협하고 비인격적으로 대하고 이런 것들은 너무 많아요. 더 나아가서 물리적인 폭행, 신체적인 폭행은 십 점 칠, 십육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원치 않는데 성관계를 강요하는 성학대는 십 점 사 퍼센트. 생활비를 주지 않는 경제적인 폭력, 정말 치사하잖아요. 네, 십 점 일 퍼센트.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폭력을 행사합니다. 내가 폭력을 행사하면, 그러면 여러분, 다른 사람은 가만히 당하고만 있습니까? 아닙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앙갚음을 하게 돼 있어요. 네가 나에게 준 만큼 나도 네게 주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해서 인격적으로 나를 존중해주면 나도 받은 고마움 때문에 나도 너에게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네가 힘으로 나를 지배하려고 하니까 나도 언젠가는 네게 앙갚음을 하겠다. 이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마음입니다. 우리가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잖아요. 신적인 존엄의 욕구가 그 속에 있어요. 그러면 누가 나를 지배하려 할 때 내가 반드시 저항하게 돼 있고 그것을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존중이란 뭘까요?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않는 것.
너의 이야기에 내가 귀를 기울여 주는 것. 내 생각과 달라도 너의 선택을 수용해 주는 것. 너의 감정을 내가 알아주는 것. 너와 함께 합의를 만들어내는 것. 이게 존중이거든요. 우리가 이런 삶의 어떤 이 존중의 모델을 부부관계나 모든 인간관계에 적용해 나간다면 우리는 가정도 만들 수 있고 위대한 가문도 세울 수 있고 그리고 비전이 있는 교회와 사회를 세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내 삶 속에서 존중이 없다면 지금 내가 살고 있지만 이 삶의 현실은 조만간 붕괴가 될 거예요. 그건 시간 문제예요. 지금 우리 가정, 나와 내 자녀 관계 혹은 우리의 가족 관계는 조만간 붕괴가 됩니다. 이건 정해진 시간이에요. 정해진 미래예요. 왜 그러냐? 우리가 다 그 길로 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사회가 뭘 요구하는지 알아야 됩니다. 건강한 가정은 건강한 사람을 만들어내죠. 가정은 말이죠, 사람 만드는 공장이니까. 건강하지 아니한 가정은 불량품 만들어내니까 결국 그 가정은 문을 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나온 불량품은 더 이상 가정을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삶이 파멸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을 구원하고 사람을 세우려고 하는데 사람을 구원하고 사람을 세우는 공식이 있단 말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공식이 무엇입니까? 자, 영적으로 사람을 구원한다라고 말할 때 십자가 복음이 있어야 됩니다. 심리적으로 사람을 세운다고 말할 때 존중이 있어야 돼요. 그게 없으면 사람은 다 죽게 돼 있어요. 내가 내 마음대로 해도 너는 내 말을 들어야 한다? 여러분, 이것은 더 이상 우리 사회에 통용되지 않는 말입니다. 이미 우리 사회에 제일 많은 압도적 이제 가구는 일 인 가구예요. 우리가 인격적 삶이 무엇인지, 존중을 어떻게 하는지 철저하게 내 삶에 훈련이 있어야 되고 그걸 내게 적용해야 되고 우리 관계에 적용해야 됩니다.
어떻게 우리가 미래가 있는 좋은 가정, 미래가 있는 좋은 교회, 미래가 있는 좋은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을까? 존중이 있어야 돼요. 두 번째로 저는 환경을 구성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환경을 어떻게 만드냐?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환경은 심리적 환경을 말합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심리적 환경을 만, 만든다 이렇게 말할 때 보통 이제 생태학적 체계이론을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 생태학자 중에서 이런 측면에 많이 연구한 학자가 많이 있는데 그중에 브론펜 브레너라고 하는 학자가 최근에 가장 잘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섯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미시체계, 중간체계, 외체계, 거시체계, 시간체계. 이 체계의 시스템을 이야기했는데 정말 정리를 잘했어요. 만약에 말이죠. 이 발달심리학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부모와 자녀 관계니까, 자, 미시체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이 아이에게 제일 중요한 환경은 부모거든요. 특별히 엄마거든요. 엄마가 이제 그 아이에게 어떤 환경을 만들어주냐, 심리적으로 그 아이와 어떻게 접촉하고 그 아이가 그 집에서 어떻게 살도록 정서적으로 교감하고 그렇게 이끌어가는가. 자, 미시체계입니다. 중간체계, 이 부모가 이 아이의 그 삶을 돕기 위해서 부모가 가정 안에서 부부끼리 그리고 형제끼리 어떻게 관계를 맺는가. 더 나아가서 이 아이가 영향을 받는 유치원이나 혹은 이제 학교의 선생님과 어떻게 관계를 맺는가. 그 관계 맺음을 그 아이에게 보여주고 느끼게 해주면 그 아이가 중간 체계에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제 성장하게 되죠. 그 다음에 외체계입니다. 그 아이가 말이죠, 머물고 있는 집 주변에 정말 명문 대학이나 혹은 좋은 교회나 혹은 어떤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볼 만한 어떤 그런 훌륭한 사람들이 머물러 있으면 영향을 받는 거죠. 나도 저렇게 저런 식으로 인생을 살아갈 거야. 이런 생각을 아이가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거시체계죠. 우리 사회 전반의 문화적 구조가 어떠냐, 분위기가 어떠하냐.
우리 사회 문화적 구조, 교육적 구조는 그죠? 아주 좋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뭐 사자가 들어간 직업을 선호하고 거기 위해서 우리는 입시 교육에 우리는 다 내몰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거시 체계이지만, 그러나 이 문제에 대해서 부모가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해석하냐. 더 나아가서 시간체계. 지금 이 아이가 이렇게 모든 체계 속에 살아가는데 이 아이가 오 년 후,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인생이 어떻게 되는 것인가를 내다보면서 체계 시스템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그런 부모의 어떤 노력이 있으면 시간 체계 속에서 그 아이가 좋은 제품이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지금 체계 시스템을 만약에 우리가 우리 이 가족 구조 속에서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본다면 미시체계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것이 우리 부부관계고 가족관계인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자아상입니다. 여러분, 자아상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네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 네가 나를 어떻게 말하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내가 생각하기에 중요한 타인, 자, 내 배우자 혹은 내 부모, 내 자식, 그죠? 내 인생의 중요한 멘토가 나에게 말하기를 넌 참 괜찮다, 너 좋은 사람이다, 그렇게 자꾸 내게 영향을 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서 계속해서 내 인생에 대한 존중이 일어나요. 그래, 내가 참 괜찮지. 내가 참 멋있지. 내가 아름답지. 내가 나에 대한 존중이 일어나. 그게 나를 더 아름답게 만들게 되죠. 우리가 말이죠, 가장 좋은 심리적 환경, 이렇게 말하면 내가 공감받는 관계입니다. 공감이 있는 곳에 심리적 산소가 나오는 곳이니까. 그러면 나와 함께 살고 있는 내 배우자 혹은 내 가족이 내게 매 순간 내게 공감을 해줘. 사랑한다고 말하고 축복한다고 말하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괜찮을 거라고 말해주고 힘들 때 안아주고 기도해주고. 내가 가족과 함께 사니까 내 마음속에 늘 사랑을 받고 돌봄받고 있다고 내가 심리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럴 때 내 안에서 얼마나 행복한 그런 마음이 일어나겠습니까? 이런 내 안에서의 이 미시체계가 정말 내가 존중받고 있을 때에 내 삶이 꽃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중간 체계에서는 말이죠. 그런 분위기가 우리 함께 만들어지는데 서로 서로의 삶의 방향이 그런 거예요. 서로 무시하고 쫑쿠를 주고 비판하고 갈구고 어? 잔소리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네게 말하고 네 인생을 내게 말하고 서로 격려해주고, 그리고 내 삶에 중요한 또 다른 사람을 우리 가족에게 소개하고 우리 가족의 비전을 함께 공유하고. 자, 그러면 여러분 함께 살아가는 그 속에서 내가 느끼는 미시체계의 그 존중이 중간 체계에서 우리 서로 관계 속에서 그게 확인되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런 삶의 모습들을 외체계에서도 확인한단 말이죠. 특별히 이제 이 외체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그렇게 비전을 갖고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경제적인 뒷받침을 내가 받아야 되고, 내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어떤 이 함께하는 사람들의 이 어떤 인격적인 가족관계 속에서의 유대가 계속 우리 안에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런 맥락 속에서 거시체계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 거시체계는 언제나 문제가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이 아무리 이렇게 급격한 발전을 이룩한다 하더라도, 그리고 더 많은 소통을 원하고 국민이 더 많은 존중을 원하고, 마치 국가가 가정처럼 내 삶을 책임져 주기를 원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그 욕구는 충족될 수 없는 욕구예요. 어떻게 대통령이 여러분 우리 가정의 아버지가 될 수 있고 어머니가 될 수 있겠습니까? 되지도 않는 욕구예요. 자, 그러니까 반드시 세속 문화는 더 큰 타락과 고통과 아픔을 가져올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 가족이 어떻게 해석하냐, 어떻게 말하냐, 어떻게 우리가 영향받지 않고 꿋꿋하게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기독교적 문화를 만들어 갈 수 있냐. 자, 그 방향으로 뚜벅뚜벅 우리가 우리 부부관계나 우리 자녀관계나 혹은 그렇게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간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오 년 후, 십 년 후 미래는 눈에 다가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가 이 건물을 우리가 한 팔 년 전에 건축했는데 제일 처음에 우리가 땅을 사고 두 번째로 설계도를 만들고, 그죠? 그리고 설계도에 따라서 이제 인부를 통해서 공사, 공사를 진행한 거예요.
설계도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별 하자 없이 공사를 쭉 해나가면 시간이 지나면 건물은 서게 돼 있어요. 내 삶에 주어져 있는 시간체계에 따라서 내 인생을 뚜벅뚜벅 그렇게 살아가면 시간이 지나면 내 삶이 행복하고 건강하고 아름답게 미래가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내 인생에 대한 존중이 없고, 오늘 내가 내 가족에 대한 존중의 어떤 희생이 없고, 어떤 비전과 방향을 향하여 내가 그런 노력이 없으면, 그러면 내 인생의 오 년 후, 십 년 후는 어떻게 됩니까? 인격과 가정과 아름다운 어떤 그 무엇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붕괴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시간이 가면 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괜찮겠지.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수고 많으셨죠? 애썼습니다. 아, 여러분이 강의를 잘 들으신 것이 소화되어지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이 되어진다면 얼마나 우리의 삶이 좋아지고 얼마나 우리의 가정이 좋아지겠습니까? 저는 여러분이 그런 어, 참 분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또 어, 그런 측면에서 우리의 상담자로서의 길이 어, 내가 아는 만큼 또 내 삶이 풍성해지는 복된 상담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애썼습니다.